네, 오늘 금요 성령 집회 또 어, 현장에서 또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 제가 오늘 그 시편 백삼 편에 있는 말씀 일 절 이 절에 보면 아, 표준 새번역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내 영혼아 주님을 찬송하여라. 마음속으로부터 그 거룩하신 이름을 찬송하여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송하여라. 주님이 베푸신 모든 은혜를 잊지 말아라. 아멘. 예, 오늘 이 시편 백삼 편은 다윗의 노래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내 영혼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러면서 어떤 때 하나님을 찬양하느냐? 하나님의 은택을 잊지 말고 찬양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이 은택이라고 하는 이 말 자체가요, 그 히브리어 원어는 게물이라고 하는 단어가 쓰여져 있어요. 오늘 자막이 이제 안 나와서 여러분들 그냥 화면을 보시면 되겠는데, 이 은택, 게물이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 원래 뜻은요, 보상 또는 보응, 보답, 은혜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잊지 말아라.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요? 그 은혜를 잊지 않는 자들에게 뭐 해주신다? 보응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영어에 give and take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주면 받는 거 있잖아요. 그죠? 받으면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돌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뭘 그 드려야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응해 주시느냐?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지 않고 그 은혜를 감사하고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 하나님께서는 어 그래, 내가 베푼 은혜 너희들 잊지 않고 나를 나에게 감사하고 찬양을 올리는구나, 그렇게 기뻐하시고 그것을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맞는 보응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바로 축복의 선순환이에요. 은혜의 선순환. 그래서 여러분들 은혜는 받은 것으로 그냥 아예 내가 은혜 받았으니까 아 좋다 그리고 끝나버리면 여러분들 그냥 받은 은혜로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받은 은혜를 잊지 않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그 받은 은혜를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 돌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또 다른 은혜, 아니 더 큰 은혜, 더 새로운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은혜 받았으면 어떻게 해요? 감사를 표현할 줄 알아요. 우리가 지난주에 맥추 감사 주일을 지켰잖아요. 그래서 지난 육 개월 동안 여러분들 우리가 살펴보면 그렇게 힘들고 어렵고 전혀 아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우리 인생 가운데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이러한 삶이 우리에게 펼쳐질지 누구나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요. 그죠? 예? 그리고 하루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죽음의 문턱에 다다르게 되는데 여러분들 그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거, 여러분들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 작은 은혜라도 하나님 앞에 잊지 않고 감사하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요? 그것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아멘 할 때까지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천 배, 만 배. 예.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더 놀라운 축복과 은혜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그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작은 은혜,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작은 은혜도 잊지 않고 늘 감사의 고백으로 찬양했던 사람이 다윗이에요. 여러분, 그 내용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시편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시편 백오십 편 가운데 여러분들 이 다윗이 쓴 시편이 제일 많아요. 그리고 그 내용 중에 대부분은 뭐예요? 하나님 앞에 물론 탄원하고 또 자기의 억울함을 토로하는 내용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많은 찬양의 내용은 뭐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찬양하는 그 고백이 다윗에게 가득 차 있었어요. 그랬더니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다윗을, 여러분들 하나님이 은혜를 뭐 다윗에게만 베풀어 줬겠어요? 다윗 말고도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여러분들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의 백성에게만 은혜를 베푸십니까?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햇빛을 허락해 주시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공기를 그냥 거저 주시고 말이죠. 어? 비를 내려 주시고 그냥 값없는 은혜를 다 넘치도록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세상 사람들은 그 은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줄도 몰라요. 왜? 하나님 계신 것도 모르니까 그들은 감사할 줄 몰라요. 근데 여러분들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그 놀라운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그냥 잊어버려요. 까마귀 고기를 먹었는지 너무 쉽게 잊어버려요. 그래서 여러분들 은혜는 어디에다 써야 돼? 어디에다 새겨야 돼? 은혜? 은혜는 원래 바위에다 새기고 원수는 어디에? 물에 새겨야 되는데 이걸 거꾸로 해요. 원수는 그냥 바위를 파가지고 막 거기다 새겨놓고 말이지. 은혜는 어떻게 해야? 그냥 물에다가 그냥 써가지고 흘러가면 그냥 잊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다윗만큼은 그 작은 은혜 잊지 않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경배하니까 하나님께서 세상 그 어떤 사람도 누리지 못했던 놀라운 은혜와 복을, 이 보응의 축복을 이 다윗에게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자들에게 주시는 놀라운 보응들이 있어요. 다윗이 고백하고 누렸던 그 놀라운 보응의 축복들을 저와 여러분들도 이 밤에 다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은혜를 잊지 않는 자들에게 주시는 첫 번째 보응의 축복은 뭐냐? 우리를 용서하시고 고쳐주시는 그런 보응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여기 아멘. 여기 보니까 뭐예요? 죄악을 사하시고 병을 고치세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표현이 있어요. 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모든, 모든. 그러니까 모든 죄악을 사하시고 모든 병을 고치시는 거예요. 근데 이 모든 병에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도 포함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 어떤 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택을 잊지 않고 하나님 앞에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고 그 은혜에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모든 죄악들을 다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모든 질병 가운데서 우리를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레미야 십칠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 보면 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유다 왕국이 멸망할 때 마지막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 예레미야 선지자예요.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이 예레미야 십칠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여호와여, 무릇 주를 버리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무릇 여호와를 떠나는 자는 흙에 기록이 되오리니 이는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버림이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찬송이시오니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낫겠나이다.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아멘. 여러분들 이 예레미야 선지자도 동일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호와를 버리는 자, 주님을 버리는 자는 어떻게 해요? 여호와를 떠나는 자는 흙에다가 기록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흙에 기록되는 게 물에 기록되는 거 똑같은 거예요. 흙에 기록됐으니 어떻게 해요? 발로 한번 쓱쓱 문지르면 싹 사라지고 없어지잖아요. 그런 수치를 당하고 여호와를 어떻게 해요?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도 어떻게 해요? 이 여호와 하나님을 버린 자들을 버리시는 거예요. 근데요, 예레미야 선지자는 어떻게 해요? 지금 이 유다 왕국이 멸망해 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렸어요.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이 임하는데도 하나님께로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냥 야, 어? 하나님 우리를 버리셨어? 그리고 자기들이 하나님 버린 건 생각 못하고 하나님만 원망하는 거예요. 그때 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러나 나는 하나님을 찬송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찬송이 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를 고쳐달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예레미야가 지금 고쳐달라고 고백하는 이유는요, 뭐 예레미야가 무슨 질병이 있어서가 아니에요. 자기의 상한 심령, 그리고 이, 이, 이 남유다 왕국이 멸망해가는 그 참담한 현실, 현실을 보면서 하나님 이 땅을 고쳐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낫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고치시면 낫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노력해서 여러분들 나아지는 거 없어요. 하나님이 고치셔야 돼요. 예. 우리 여러분들 홍만 장로님이 예전에 여기 찔리셔가지고 지금 수술을 두 번씩 했는데 이게 안 나요. 여러분들 기도해 주세요. 이번 주 이제 주일날 입원하셔서 월요일날 이제 수술하시게 될 텐데 서울대학병원 가셔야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치료는 누가 하세요? 의사나 환자나 병, 그 의사나 약이나 이런 것들이 하죠. 그러나 낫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하, 낫게 하시는 분이 낫게 하셔야 돼요. 예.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분명히 믿어야 돼요. 지금도요, 하나님이 낫게 하시면 불가능한 일들도 여러분들 치유함이 되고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요. 제가 최근에 오늘입니다. 오늘 제 카톡으로 단톡방에 저희가 그 목사님들하고 오 분 말씀 샤우팅하는 단톡방이 있어요. 이제 거기에 저도 계속 이제 말씀을 이렇게 선포하면서 이렇게 올리는데, 그 목사님들 가운데서 여러 그 이제 간증들이 나와요. 근데 요번에 보니까 청주에 계시는 최지우 권사님이 말씀 샤우팅을 하다가 큰 체험을 하고 거기 간증을 올렸어요. 이분은요, 청주에서 버스를 운행하시는 분이에요. 여자 권사님이신데 오랜 동안 버스를 운행하셨던 그런 권사님이에요. 근데 이 권사님이, 여러분들 버스 운행 요즘은 이제 뭐 코로나십구가 해도 대중 이 교통 운행하시는 분들은 멈출 수가 없잖아요. 예? 그리고 늘 이제 그 신경을 곤두세워서 이렇게 운행을 하고 있는데, 이분이 이제 그 버스 운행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을 따로 내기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잠깐 잠깐 짬짬이 시간이 날 때마다 오 분 동안 그냥 그 휴대폰 열어가지고 그 저기 단톡방에다가 예, 말씀을 갖다가 오 분 동안 이렇게 팍 해서 샤우팅해서 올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그래요. 그제, 그제죠. 그제 오 분 말씀 샤우팅을 한 후에 갑자기 이렇게 눈이 이렇게 좀 불편해가지고 이분이 삼십 년 넘게 안경을 쓰고, 이게 운전하시는 분들은 버스 운전을 멀리 봐야 되니까 이게 안경을 쓰고 이렇게 삼십 년 동안 이제 이렇게 지내오면서 운행을 하셨는데 눈이 불편하다는 거야. 그래서 그냥 무심결에 안경을 벗었더래요. 그랬더니요, 너무 잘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상하다. 그래서 안경을 다시 썼어요. 그랬더니 이게 흐리흐리하고 어지럽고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그냥 안경을 벗고 운행을 했어요. 그래서 참 별 희한한 일이 다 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또 이제 운행하러 버스로 나갔는데 에, 걸어갈 때 안경을 썼더니 좀 어질어질하더래요. 그래서 안경을 벗고 운행을 하는데 어제보다, 그 전날보다 눈이 더 좋아진 거예요. 아직 완벽하게 좋아지지는 않았지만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점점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이분이 너무 신기해가지고 말이죠, 이걸 갖다 자기 <laughs> 안경 써, 써, 쓰고 있는 사진하고 어, 바로 어, 오늘 이렇게 찍은 사진을 갖다가 그 단톡방에다 올린 거예요. 목사님이 그거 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어, 저희들 거기다 감, 감동을 올렸어요. 그래서 물어봤다는 거야. 아니 도대체 무슨 말씀을 <laughs> 읽고 했냐? 아, 바로 이 말씀, 오늘 시편에 있는 말씀, 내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래서 자기가 이렇게 코로나십구로 어렵고 힘들지만 또 여자의 몸이지만 이렇게 운행할 수 있고 일할 수 있는 거, 그게 너무 감사했다는 거예요. 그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는 고백을 담아서 그 말씀 샤우팅을 하고 자기가 뭐 눈을 좋아지게 해달라 기도한 적도 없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이 보응해 주시는 거예요. 낫게 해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악을 용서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아픔들, 모든 질병으로, 질병으로부터 치유하시고 낫게 해주신 은혜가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은혜를 잊지 않는 자들에게는 우리 하나님께서 만족하게 하시고 새롭게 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뭘 만족하게 하시느냐? 오늘 오 절에 보니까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신다. 그리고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보니까 우리의 소원을 하나님께서 만족하게 해주시는 더 어떻게 해요? 좋은 것으로. 여기 제가 히브리 원어를 보니까 이 좋은 것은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 그 이상의 좋은 것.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최고로 좋은 베스트를 예비해 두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기대했던 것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 소원이 있으시죠? 정말 바라는 거 있죠? 예. 근데 그 소원을 누가 만족하게 하세요? 우리의 하나님이 만족하게 하신다. 어떤 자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하고 그 은혜에 우리가 찬양으로 영광 돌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족해 하시고, 또 여기 보니까 우리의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한다. 여기서 말하는 청춘은 우리의 인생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삶을 독수리같이 어떻게 해요? 새 힘을 주셔서 새롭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있잖아요. 이사야서 사십 장 삼십일 절 말씀 암송해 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예, 다 암송하신 거 맞죠? 예, 안 보시고 하신 걸로 알아요. 여기 보니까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하고 바라보는 자들은 어떻게 해요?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것 같다 그랬어요. 어, 여러분들 독수리는 새 중에 왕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이 독수리가 날개를 펴면 흰머리 독수리 같은 경우는 삼 미터가 넘대요. 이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갈 때 웬만한 새들이 거기 부딪히면 어떻게 해요? 그냥 툭툭툭 떨어져요. 그만큼 힘차게 올라가는 게 독수리예요. 왜 독수리가 그렇게 올라갈 수 있느냐? 여러분들 이 독수리는요 상승 기류를 타는 새라고 그래요. 그래서 절벽 같은 데 있다가 상승 기류가 딱 그 절벽을 타고 올라갈 때 이 독수리가 상승 기류를 딱 타면요 수백 미터 올라가 높이까지 그냥 순식간에 얼마나 빨리 올라가는지 그렇게 힘차게 올라가게 하신다는 거예요. 누가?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을 때로는 추락하는 것 같고 끝이 없이 떨어지는 것 같고 주저앉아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 여러분들 하나님이 그래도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택을 잊지 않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자들에게는 새 힘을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부터 분주하게 지냈어요. 실은 우리 그 원로 목사님께서 지난 수요일 날 별세하시고 나서 이제 우리 장로님하고 가서 임종 예배 드리고, 또 이제 어제 그 시흥 장례식장에 저희들이 가서 조문 예배를 드렸습니다. 조문 예배 드리고 그 이제 우리 그 전창희 목사님 상주하고 이렇게 얘기 나누는 가운데 에, 그 목사님이 목사님 혹시 그 어, 장지에 오실 수 있느냐고. 그래서 아 물론 가야죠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아 그러면 하관 예배를 좀 집례를 해달라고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아니 뭐 저야 영광이죠. 또 우리 원로 목사님 가족들도 여기 있고 또 우리 교우들 중에서 아, 그 조문 못 가신 분들도 좀 있고 그래서 아, 하관 예배 뭐 여기 예산에서 한다고 하니까 아 그럼 좋죠. 그리고 이제 아, 그 예배를 준비했어요. 그리고 그 제가 조문 그 예배 드리러 가서 아, 그 사모님하고 얘기 나누면서 제가 그런 덕담을 했어요. 아 그래도 우리 목사님이 참 복되신 게 이 장마철에 날씨가 참 좋습니다. 아, 이게 만에 비 오면 제가 예전에 여, 여름에 장마철에 그 산에서 그 하관 한번 하는데요, 어, 진짜 잊지를 못하겠어요. 완전히 그냥 어, 이게 내가 장사 지내는 것 같더라고요. 너무 힘들고 너무 그 어, 그냥 완, 완전히 이렇게 진흙투성이었어요. <laughs> 그, 그 기억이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도 비록 날씨는 좀 무더워도 아, 비만 안 오면 좋습니다. 아, 이제 그리고 덕담을 하고 이제 왔어요. 근데 오늘 아침에 새벽부터 비가 <laughs> 얼마나 오는지 아, 막 비바람이 막 몰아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마음이 좀 무거웠어요. <laughs> 걱정도 되고. 아, 그래서 아, 어떻게 할까? 아, 하나님 그래도 이 장래에 은혜 가운데 잘 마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그 시흥에서도 이제 발인 예배하고 거기에 있는 부목사님이 이제 에, 그 이제 순서지하고 뭐 이런 걸 만들어서 이제 보내주시면서 제가 이렇게 보냈더니 거기도 비가 온대. <laughs> 경기도 시흥에도 비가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걱정 반 그러면서 내려왔어요. 그래서 기도합시다. 그리고 이제 왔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여기서 차를 타고 가는데 대전에서 비가 그렇게 오더니 가면 갈수록 비가 조금씩 조금씩 잦아들어요. 그런데 조금씩 조금씩 날이 밝아지고 구름이 이렇게 좀 걷히고 하더니 해가요 쨍쨍하게 쬐는 거예요. 아, 여러분 남의 일이라고 그렇게. 저는요 바지 다 버릴 작정으로 제가 어, 그 검정색 그 바지 아 이거 다 젖으면 버려야 되겠다. 그리고 그거 갈아입고 그러고 갔어요. 근데 갔는데 날씨가 너무 좋았고 그래서 아, 이제 장례 그 하관 예배도 은혜 가운데 잘 마치고 그리고 저희들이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또 이제 보니까 돌아오는데 또 저희 여기 연회에 저희 그 동문 목사님 아버님이 또 별세하셔서 대천 대천 거기 장례식장에 <laughs> 빈소가 마련됐다고. 그래서 거기를 또 갔다 왔어요. <laughs> 이제 갔다가 이제 오면서 제가 그런 생각했어요. 오다가 보니까 뉴스에 누가 돌아가셨다고. <laughs> 그래서 오늘 그 세 분의 죽음을 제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왔어요. 근데 정말 복된 죽음이 있고 정말 그 안타까운 죽음도 있고, 그래서 제가 볼 때, 야, 일생을 어떻게 사느냐, 죽으면 다 끝나고 평가가 되는데 하나님이 어떤 죽음, 어떤 인생을 정말 기쁘게 보실까? 예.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도 있잖아요. 그죠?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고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시는 분이에요. 또 무엇보다도 우리의 인생이 에, 여러분들 나이하고 상관없는 거예요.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힘을 더해 주시면 우리의 인생은 청춘과 같이 독수리와 같이 새로워지는 그런 복된 은혜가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은혜를 잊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억압당하는 것 모든 것을 풀어주시는 그런 보응을 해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육 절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공의로운 일을 행하시며 억압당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심판하시는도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물론 죄에 억압당하는 거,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우리를 해방하고 자유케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것은 그냥 우리의 죄만, 그리고 우리가 과거에 예수님 믿고 영접할 때 그때 딱 한 번 죄 용서 받고 자유함이 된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를 억압하는 악한 세력들, 사단 마귀의 그런 공격 가운데서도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고 감사하면 하나님은 모든 그 압박의 쇠사슬을 끊어주시고, 우리 아까 찬양 불렀던 것처럼, 그죠? 어, 죄의 사슬로부터 우리를 끊어주시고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해방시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시편 십 편 말씀에 보면 일 절과 이 절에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이 시편 기자는 얼마나 지금 고난과 환난이 많은지, 특히 이 악한 자들이 교만해서 말이죠, 권세를 가지니까 그래서 가련한 자들, 불쌍한 자들을 그냥 아주 심히 압박을 하는 거예요. 그때 이 시편 기자가 하나님, 자기들이, 이 악인들이 자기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그래서 여러분들 이 시편 십 편 맨 마지막 십팔 절을 말씀해 보면 이렇게 고백해요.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자들을 위하여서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여러분들 악인은 누굽니까? 세상에 속한 자. 그러면 여기서 압제당하는 자들은 누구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가련함 때문에 여러분 세상으로부터 압제를 당할 때 누가 갚아주세요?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거예요. 보니까 뭐 국무총리가 담화문 비슷한 것을 발표했더라고요. 이제는 이제 공예배 외에는 모든 모임, 뭐 식사 이런 것들 다 교회에서 금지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뭐 그거 지키지 않을 경우에는 뭐 벌금을 물린다 이러는데, 그것도 교회만 딱 찍어서 말이죠. 이건 불의한 겁니다. 이거는요, 교회를 압박하는 거예요. 저도 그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저도 솔선수범해서 우리 정부 시책이나 이런 것들 우리가 지키는 거죠. 누가 시키기 전에 우리가 앞장서서 선제적으로 여러 가지 우리 큐알코드도 하고 또 그 뭐 온라인으로 다 우리는 벌써부터 예배 외에 모든 활동들은 다 우리가 중지하고 예배하고 기도에만 우리가 철저하게 지키고 있는데, 아니 그러면 그 교회에서 소모임 하지 못하고 여기 앞에 나가서 식당이나 카페에서 하는 건 괜찮다는 거잖아요. 말이 됩니까? 그럼 다 그 식당이나 그 음식 먹는 데는 다 금지를 지켜야지. 저는 그리고 왜 교회만 그렇게, 교회만 교회만큼 협조하는 데가 어디 있어요? 보니까 우리 대전시 기독연합에서 내일 뭐 대책회의도 하고 또 우리 감리교에서도 보니까 성명서를 냈더라고요. 성명서 내고. 아, 근데 그 저는 그런 생각이 있어요. 오늘 이 시편 시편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들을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이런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저들이 어떠한 의도를 갖고 어떻게 하는지, 물론 저는 정부에 협조하고 또 우리가 이 나라 국민으로서 방역수칙 우리 자신을 위해서 더 철저하게 지킬 거예요. 그러나 나쁜 의도나 또 다른 생각을 갖고 이렇게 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실 거예요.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십니다. 예, 보세요. 예, 하나님 살아계세요. 그리고 어, 끝까지 여러분들 억압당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기도하고 간구할 때 여러분 그런 압제 속에서도 하나님은 공의로 우리를 응답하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어떤 시련이 와도 우리는 반드시 이겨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누가? 하나님이 도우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보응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늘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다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